남을 비판하거나 칭찬하는 일이 너무 어렵다면. 사람들은 대부분 부당한 비판을 받아도 확신 있는 입장을 견지하기 힘들어진다. 마음속 깊이 자리한 자기회의 때문이다. 그래서 상대가 너무 작은 것에 연연하며 부당하게 비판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감히 떠올리지 못한다. 자기 불안이 있는 이들은 비판받는다는 걸 느끼는 순간 그것이 부당하든 정당하든 관계없이 일단 위축된다. 남들은 나보다 근본적으로 잘나고 능력 있다고 전제하는 사람들이 특히 그런 성향이 강하다. 그래서 줄기차게 남들에게 우선권을 부여하고 자기는 뒤로 빠진다. 공격받았다고 판단한 순간 합리적인 사고가 차단되기도 한다. 그래서 상대방이 전혀 근거 없는 비판을 제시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생각이 미치지 않으며 당장 느껴지는 상처와 당혹감으로 전체 맥락을 놓쳐버리는 일도 생긴다. 누누이 언급했듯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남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에 대응하는 방법도 크게 좌우된다. 비유하자면 이런 경우 비판을 던진 상대방은 그냥 열린 문을 통해 쉽게 저벅저벅 들어가는 셈이다. 이제 당신도 누군가 비판적인 발언을 해오면 잠깐 멈추고 될 수 있는 한 가슴속에 피어오르는 모욕감은 일단 옆으로 제쳐둔 채 이성의 힘을 빌리자. 지나치게 감정에 매몰되면 나는 버림받았다는 기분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 한 번쯤 시선을 바꿔 별 이상한 소리 다 듣겠네 하고 생각하면 어떨까? 여기서 또다시 나의 논리와 상대의 논리를 서로 대조하고 견주어 보는 작업이 필요하다. 다만 이 중에서도 몇 가지 원칙은 반드시 전제하고 그 비교 과정을 밟는 것이 좋다. 나에게는 남들과 똑같은 기본 권리가 있다. 나는 남들과 똑같이 소중하다. 나는 나의 권리를 주장할 권리가 있다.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당신에게도 민주주의의 기본이 되는 인권이 모두 해당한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자. 당신이 자란 가정에서 그 권리가 무시되거나 평등하게 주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이고 부당한 일이다. 만약 어른이 되어서도 그런 일을 계속 용인한다면 당신이 고민 끝에 애써 마련한 그 어떤 논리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했으면 한다. 어떻게 비판할 것인가? 불안한 이들에게는 남에게 비판을 건네는 것도 비판을 듣고 대처하는 것만큼이나 어렵고 힘든 과제다. 잘못된 평화주의 때문에 할 말도 참고 억지로 입을 꽉 다물고 있다면 오히려 관계는 나빠지고 상황도 좋아지지 않는다. 연인, 친구, 동료가 당신에게 적잖이 불편을 끼치거나 당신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만한 실수를 저질렀다면 꼭 그 사실을 상대에게 알려야 한다. 이때 당신이 건네는 비판이 되도록 상대에게 잘 이해되고 수용되게 하려면 다음 몇 가지를 유념하는 것이 좋다. 혹시 비판하려는 내용에 당신이 원인을 제공한 부분은 없는지 찬찬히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 요즘 당신이 처한 문제에 친구가 너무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고 불만을 제기할 작정이라고 치자. 그렇다면 사전에 당신이 친구에게 그 문제에 대해 얘기하고 싶다고 명확하게 밝혔는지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 친구가 당신의 문제를 알아차려주거나 당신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한다는 걸 눈치채주길 기대하는 것은 아닌지 떠올려보자. 당신이 전달할 내용을 되도록 구체적으로 표현하라. 항상, 늘, 한 번도, 꼭, 절대. 이런 표현은 피하라. 비판하는 내용을 입증하는 구체적인 상황을 적어도 한 가지 이상 언급하자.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논리로 의사를 전달하라. 나 전달법으로 말하려고 노력하자. 너는 꼭 그렇게 자기중심적이더라. 라는 말 대신 얼마 전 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했는데 자꾸 네 문제로만 화제를 돌리더라. 나는 네가 좀 더 내 얘기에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다. 비판을 제기하는 사람이 스스로에 대한 적절한 반성과 비판을 덧붙이면 듣는 이도 좀 더 수월하게 내용을 받아들인다.
예를 들어, 나도 항상 주의 깊게 남의 말을 경청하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얼마 전에 라고 하거나, 물론 나 또한 참을성이 없는 게 가장 큰 약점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가끔 당신하고 있을 때 내가 불편했던 점은 이라고 말하는 방식이다. 긍정적인 성품이나 바람직한 행동 방식을 언급하면서 비판을 덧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비판하되 칭찬으로 말문을 여는 것이 대표적인 예다. 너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야. 그리고 너를 100% 신뢰해. 다만 가끔씩 내가 고민에 빠졌을 때 네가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섭섭하고 마음이 상했어. 비판을 제기한 후에는 상대방이 하는 해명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자. 열린 마음으로 상대의 입장을 꼼꼼히 경청해야 한다. 당신이 정중하고 객관적으로 비판을 건넸는데도 상대가 언짢아하고 역정을 내면 일단 화내는 걸 지켜보되 곧바로 입장을 바꾸거나 철회하지 말아야 한다. 상대가 설득력 있는 논리를 내놓지도 않고 심지어 당신을 모멸하는 태도를 취한다면 흔들리지 말고 당신의 입장을 꿋꿋이 지켜라. 상대가 태도를 바꾸지 않는 한 무한 반복되는 논쟁을 시작하는 건 무의미한 짓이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흔히 상대가 반박하는 순간 너무 쉽게 죄책감을 느낀다. 관계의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다시 반복하건대 충분히 심사숙고해서 당신의 입장을 뒷받침할 논리를 마련하라. 논리가 당신의 죄책감을 한층 줄여주고 확신을 심어줄 것이다. 어떤 관계가 잘 되고 못 되고는 당신 혼자에게 달리지 않았다. 상대방도 똑같은 크기만큼 관계를 유지할 책임이 있다. 다만 당신이 먼저 무엇이 힘들고 무엇을 기대하는지 정확히 알려주어야 상대방도 납득하고 실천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분노를 삼키고 억지로 자기 안에 꾹꾹 눌러담는 것보다 솔직하고 꾸밈없이 소통하는 것이 오래도록 건강하고 화목한 관계를 만든다. 어떻게 칭찬할 것인가? 자기 확신이 부족한 사람은 부정적인 평가에도 힘들어하지만 좋은 평가를 들을 때도 난색을 표한다.
칭찬이나 찬사를 듣는 것도 어색하지만 하는 것도 어렵다. 한마디로 칭찬은 이들에게 부끄러움을 유발한다. 긍정적 평가를 받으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다. 자신이 그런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막상 그토록 원했던 관심을 받게 되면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한다. 이럴 때 방법은 딱 하나다. 칭찬을 편하게 받아들이고 고맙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의외로 간단하다. 남을 칭찬하는 것이 어색하다면 이제부터는 일부러라도 남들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어떨까? 혹시 시기심이나 열등감 때문에 쉽지 않은가? 이번 기회에 자신의 그림자를 뛰어넘어 보자. 다정한 말 한마디 혹은 진심에서 우러나온 칭찬 한 번으로 인간관계는 훨씬 원만해진다. 당신이 상대에게 부러워하는 점을 콕 집어 칭찬하면 시기심 역시 저절로 해소되거나 상당히 완화된다. 혼자서 남몰래 시기하는 것은 수동적인 행동이다. 능동적으로 상대를 칭찬하고 그 순간만큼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어보는 것은 근사한 경험이다. 서로에게 기운을 북돋워줄 뿐더러 당신의 불안을 잠재우기도 한다. 게다가 대부분은 당신에게 그 이득이 되돌아온다. 우리가 서로 깎아내리고 헐뜯을 줄은 알면서 서로를 높여주고 칭찬하는 일은 왜 못하겠는가? Love each other up. 서로 사랑하라. 이 짤막한 미국의 격언처럼 인생에서 만난 서로를 아끼고 따뜻하게 품어주면 어떨까?